근데 저는 정말 이 우리 이상사가 제 어떤 심금을 좀 울렸던 부분이 하나 또 에피소드가 있는데, 저희가 이제 지휘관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는데 가끔씩 특전사 전체 체육대회를 합니다.
예. 예.
보통 이제 특전사는 그래도 규모가 조금 커요. 그 인원, 많은 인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는 이런 체육대회는 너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주최하기가 많이 어려운데, 그래도 또 이렇게 좀 박력 있고 밀어붙이는 또 지휘관님이 오셨다 그러면은 이렇게 특전사 체육대회도 하곤 하는데, 그때 특전사 체육대회 때 또 어마어마한 또 하나의 업적을 또 이뤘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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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
여러분, 이 특전사 체육대회는 스케일이 다릅니다. 몇만 명이 모여서 이렇게 하, 그런 대회다 보니 생각해 보세요.
예. 예.
일반 그냥 특전사 한 명 요원도 밖에 사람들이 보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그 몇천 명이 모여 있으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.
전쟁이 전쟁. 응.
그런 어, 체육대회에서 또 외줄, 예, 또 대회가 있었죠.
아,
거기서 우리 이상사가 칠공칠 또 대표로 또 이렇게 출전을 해서, 야, 저는 그때 그때 모습을 잊지 못합니다.
예.
저는 밑에서 이제 보고 있었죠.
아, 예.
사실 목 터져라 응원을 하고 싶었는데 또 가오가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래서 음 그래, 쪽팔리게 하고 이러지 마라, 약간 이런 마음만 딱 있고 팔짱 끼고 딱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죠.
아,
그거를 또 우리 이상사가, 여러분 외줄, 외줄 타본 사람도 뭐 있겠지만 내 눈높이 위에 머리 위로 손이 올라가기가 힘들어요. 외줄을 타게 되면 발을 안 깠다라는 걸 가정했을 때.
음.
근데 <laughs> 이거를 넘어서 팔을 완전히 펴서, 이거 원, 원숭이들이나 이렇게 타요. 원숭이나 <laughs> 몸을 이렇게 기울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서 그 순위를 뒤집는 그런 모습을 보고 솔직히 저는 가슴속에 울컥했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야.
네.
절대 일 등 했습니다.
그렇죠.